안녕하세요 여러분, 쭌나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쭌나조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난번에 아울렛 갔다 왔잖아요. 그때 뭐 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아울렛 하울이랑 그 뒤로도 저희 뭐 아울렛 말고 딴 데 가서도 좀 몇 개 더 샀거든요. 그거 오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오늘 목소리가 완전 쉬었어요.
음.
<clears throat> 좀 쇳소리 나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까지 할 거예요. <laughs> 첫 번째로는 오빠 이거 먼저 할까?
음, 짜잔, 닥터 마틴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첼시 부츠를 하나 구매했어요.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닥터마틴은 뭔가 나한테는 너무 먼 당신이야. 아니 근데 닥터마틴 신발 너무 크지 않아요? 저는 닥터마틴 신발 신으면은 그 장화 신은 고양이 마냥 진짜 신발밖에 안 보이거든요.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약간 너무 키 큰 사람들의 전유물 같아.
닥터 마틴이 은근 무거운데 이게 디자인만 보면 약간 군화랑 비슷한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익숙한 느낌이 들어요.
<laughs> 여러분 쭌 군대 갔다 왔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안 갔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다른 사람들도 남자들이 오빠랑 얘기하다가 군대 갔다 오셨나?
안 갔다 오셨죠?
<laughs> 쭌, 응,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습니다. 겨울에 코트랑 이런 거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하나 구매했고
여의정 같을 것 같아. <laughs> 죄송해요, 쫓아서.
되게 심플하고 일부러 여기 스티치가 검정색으로 들어간 걸 구매했어요. 노란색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검정색으로 들어간 게 깔끔한 것 같아서.
어, 오빠 원래 검정색에 막 노란색 이런 조합 좋아하잖아.
근데 이런 거는 깔끔한 걸로 사고 싶었어.
아니 저는 약간 이렇게 목이 너무 길게 올라와 있는 신발들은 뭔가 너무 애매한 거 있잖아요. 바지도 이 위에 그냥 걸쳐지고 그렇다고 짧은 뭐 반바지나 이런 거 입고서는 이거를 신자니 뭔가 제가 발목이 없어서 그런지 너무 묶여놓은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이런 거 절대 안 신거든요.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옆에 지퍼가 없어요.
아 맞아.
그래가지고 저번에 한번 신으러 갔는데 뺄 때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안 벗겨져가지고.
진짜 안 벗겨지고 안 신겨지고 되게 힘들고 정말.
음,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신발을 샀는데 저 오늘 신발 좀 많이 샀어요. 세 개인가?
음.
운동화 세 개 샀거든요. 그중에서 제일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거. 짜잔! 예쁘죠? 어, 냄새. 어, 향수를 뿌려줬어요. 그 상자에서 여는데 너무 막 좋은 향이 나는 거예요. 약간 옛날에 불가리 뿌띠마망 냄새 있잖아요. 베이비 파우더 냄새.
너무 좋아.
매장 가서 샀더니 이런 걸 뿌려줬더라고요. 음. 냄새가 너무 좋아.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얼마였지? 이거 백만 원 좀 안 됐던 것 같거든요. 구십 몇만 원이었어요.
구십, 구십.
근데 전부터 너무 갖고 싶었던 신발이어가지고 저번에 엄청 빡친 상태에서 백화점 가고 있다가 갑자기 아씨 안 되겠다. 신발 비용을 써야겠다 하면서 들어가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런 거라도 풀어야지 이러면서 샀어요.
맞아.
진짜 예쁜데 아직 한 번도 안 신어봤어요.
그때 내가 양말 빌려줬잖아.
어 맞아. 그때 제가 신발 살 생각을 안 하고 맨발로 <laughs> 백화점에 갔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신어봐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빠한테 양말 벗으라고 해서 오빠 양말 신고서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발 요 길이에 비해서 발볼이랑 발등이 특히 진짜 높아요. 그래가지고 신발 신을 때마다 약간 사이즈 고르기 되게 애매한 건 있는데 얘가 너무 좁은 거예요. 이거 발볼도 아니고 요 뭐라 그래? 어디 부분?
발.
요 부분 있잖아요. 이거. 요 부분. 이 발볼 말고 제일 넓은 게 말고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중간 부분이 엄청 좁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신어볼 때마다 어? 내가 그렇게 왕발이 아닌데 왜 이렇게 다 작지? 막 이랬거든요. 저는 보통 운동화는 크게 나오는 거는 이백이십오 도 신고 거의 보통 이백삼십에서 삼십오를 신는데 얘는 이백사십을 신어도 너무 좁은 거예요. 길이가 또 너무 커지니까 어쨌든 전 삼십오를 샀습니다. 발볼 넓으신 분들은 신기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좀 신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뭐 예쁘니까. 그 다음에 나이키 운동화를 샀습니다. 요즘 제일 많이 신고 다녀서 얘는 새 거가 아니에요. 더럽죠?
이거는 나이키 employee 매장이라고 나이키 직원이 뭘 써줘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매장이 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샀는데 생각보다 물건도 많이 있었고 신상품도 많이 있어가지고 구매하게 됐어요. 주변에 나이키 다니시는 친구분이 있으면 이런 거 하나 써달라고 해주세요.
그때 나이키 매장 갈 때 오빠가 나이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막 나이키 산다고 막 엄청 두근두근거리면서 갔다가 저는 아 나이키가 뭐가 예뻐 하고 갔다가 저만 구, 운동화 두 개 왕창 사고 오빠가 사줬어요. 이거는 요즘 많이 신고 다니는데 되게 편하고 그리고 굽도 되게 높아요. 그리고 보는 사람들마다 운동화 예쁘다고 다들 운동화 어디 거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저는 발목이 없어요. 저는 진짜 나무 밑둥 뚝 잘라놓은 것처럼 진짜 어? 이상하다. 다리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저기서 잘리지? 약간 이렇게 되면 <laughs> 발목이 아예 없어요. <laughs> 정말 슬픈 현실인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혀가 막 많이 올라오는 걸 신으면 진짜 이상하거든요. 괴랄한 느낌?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는 혀가 많이 안 올라와가지고 좋더라고요. 예쁘죠? 그리고 또 있어! 또 운동화를 샀습니다. 이것도 오빠가 사준 나이키 신발.
좀 전 거는 에어포스 원이고 이건 맥스 구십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지금 잘 잡히나 모르겠는데 밑바닥도 핑크고 안에 이 혀 있는 부분에도 핑크로 나이키로 돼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화이트랑 베이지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그 신발보다 신었을 때 뭔가 다리가 더 예쁜, 다리 라인이 좀 더 예뻐 보이고 아무래도 얘는 이렇게 굽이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한 게 굽 높이가 있는데 얘는 뒤에가 굽 높이가 조금 더 있다 보니까 다리가 좀 더 예뻐 보여요. 근데 저는 얘는 너무 무난한 느낌이라 얘를 좀 더 자주 신고 다닙니다.
저도 나이키에서 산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오빠 산 거예요. 오빠는 맨날 검은색 아니면 회색 사요.
제가 좋아하는 축구 그런 거랑 관련돼 있어가지고 조던 아시죠? 마이클 조던. 조던이 유니폼을 처음 런칭해서 파리 생제르맹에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기념으로 샀어요.
조던이랑 오빠 뭔 상관인데 오빠 기념으로 사?
아니, 조던.
신발 조던 모으는 거 좋아합니다.
아.
뒤에 여기도 파리라고 써있고 그냥 심플한데 입으면 핏도 예쁘고 좋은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이것도 나이키에서 샀는데 운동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어, 이거는 예쁘더라고요. 이건 사실 저는 오빠가 산다 그랬을 때 이게 요 밑단에 시보리가 없어가지고 허벌허벌한 느낌인 거예요. 그냥 훌렁훌렁훌렁. 그래서 예쁘게 딱 안 잡아주고 팍 펼쳐진 상태에서 이렇게 뚝 떨어질 것 같아서 제가 그거 좀 그럴 것 같은데 했는데 실제로도 그냥 뚝 떨어지거든요. 근데 안 이상하고 예쁘더라고요.
여기 수납 공간도 있어요.
여기다 뭘 수납할 건데.
<laughs> 핸드폰.
아, 거봐요. 내가 말했죠. 오빠는 블랙 아니면 그레이 산다고.
그래.
그래! 이 색이야! 그 다음은 제가 진짜 그때 아울렛 가서 산 거. 스튜디오 톰보이에서 산 숏코트예요. 짜잔. 이건 입은 거 보여드려야지.
이게 안나한테 핏이 딱 맞아서 더 이쁜 것 같아요. 귀엽고 깜찍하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짠. 귀엽죠? 귀여운 것 같아요.
음.
숏코트여가지고 저한테도 엉덩이 반도 안 가려요. 예쁘죠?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음.
근데 추워요. 따뜻하진 않아요. 그 다음 코트는 아, 이거, 이거 너무 아깝지 않아? 이거 원래 프린팅이 되게 선명하게 있던 앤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laughs> 애라 하도 마-, 오랫동안 입었더니 이제 없어졌어. 그 다음은 짜잔! 그때 아울렛에서 제가 버버리 산 건 이겁니다. 이렇게 안에 이 버버리 시그니처 무늬가 있고 되게 예뻐요. 미야.
그리고 카라 안쪽에도 있어요.
카라 안쪽에도 어, 있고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여기가 없어요.
손목에 롤업 했을 때 있어야 좀 이쁜데 이건 없더라고요.
어, 없어요. 이거 되게 깔끔 단정한 느낌이에요. 진짜 뭐 따로 더 들어간 디테일 없이 이게 끝이거든요?
음.
근데 예쁘죠?
음.
되게 딱 떨어지게 예뻐서
방수도 되더라고.
어, 이렇게 잠궈서 입거나 하는데 이렇게 풀어서 입는 게 간지다. 간지죠. 그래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못 입어요. 가을에 근데 아울렛에서 사온 다음에 제가 주구장창 교복처럼 입고 다녔어요. 그 다음 산 거 지고트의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완전 무난한 블랙으로 샀고 이제 버버리 코트는 못 입고 얘를 주구장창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종아리 반 이상까지 내려오는 롱코트예요. 원래는 벨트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하고 다니면 되고 따로 단추는 없어요. 무난한 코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자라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깡나가 저 옷 좀 많이 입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것저것 많이 사줬어요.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고 싶은 옷이 필요해가지고 이걸 하나 샀어요.
그냥 되게 무난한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 저거 저거 약간 군밤 잠수 같은데 입으면 예쁘더라고요. 한번 입어봐.
이런 누비 있는 건 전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어, 약간 진짜 군밤 장수랑 깔깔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오빠가 입어서 그런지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그래서 다음 거 벗고 입어봐. 꼭 거기서 입어야겠어? 나가서 화면 밖에서 나가서 입어. 이거 이거 약간 어른 같아, 어른.
식으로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건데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안나가 선뜻 사주게 됐죠.
이거 약간 서재에서 책 읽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지적인 느낌이 드는 어른 가디건이에요. 그 다음에 완전 무난한 흰색 니트. 오빠가 하도 우중충하고 거무틱틱한 것만 사대길래 제가 밝게 좀 사르라고 밝은 거 사줬어요.
지금 살면서 흰색 니트를 처음 입어보는 거.
어, 진짜 이게 말이 돼요. <laughs> 기본 중 기본인데 흰색 니트를 입은 적이 없대. 이거 흰색 사라 그랬더니 막, 아, 이거 너무 하얀 거 아니야? 이러고 있었어요. 너무 하얀 걸 좀 사라고. <laughs> 아니 사람이 어, 너무 안 그래도 막 조명하고 다크서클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거무튀튀한 거여가지고 그림자같이 이렇게 맨날 있으니까 내가 너무 빡쳐가지고 야 밝게 좀 살자 밝게 좀 이래가지고 샀습니다. 예쁘죠? 훨씬 사람이 밝아 보이지 않나요?
어, 흰색이 좀 어색해.
어디 흰색이 어색할 쓰지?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아, 나
끝! 이렇게, 이렇게 샀습니다. 심플하죠? 이렇게 저희의 쇼핑 하울을 해봤습니다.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저는 코트를 되게 많이 사. 저는 코트랑 운동화밖에 안 샀네요. 제가 원래 하나 꽂히면 주구장창 그것만 하는 스타일이어서 요새는 좀 운동화에 꽂혔거든요. 원래 운동화를 아예 안 신었어요.
요새 되게 운동화를 가끔씩 많이 사주고 있어요.
응, 오빠가 운동화 좋아해가지고 운동화 신으라고 많이 사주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저같이 키 작으신 분들은 자라 옷이 맞나요? 저는 자라 옷 입으면 전부 다 포대기에 쌓여있는 것 같이 진짜 아빠 옷 뺏어 입은 것 같은 느낌이라 자라 옷을 못 입거든요. 근데 자라 옷 되게 좋아하는 분들 보면은 좀 키 큰 사람들이 자라 옷 좋아하더라고요.
음,
어쨌든 끝! 쇼핑하울 진짜 끝이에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도 켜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저희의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도 놀러오세요.
얘기 뜨고 있죠?
난 여기다 띄우고 있는데 인스타그램도 놀러오세요.
아, 그래.
쭈니 꼭 인스타그램 커플 인스타를 만들고 싶다고 만들고 싶다고 해서 만들었는데 본인은 절대 안 올리고 저만 주구장창 올리고 있는.
진짜 재밌어요. 여기 놀러 오세요.
<laughs> 뭐가 재밌어. 괜찮아. 나는 에스엔에스 안 하는 남자 좋아하거든. 아주 바람직해. 그럼 안녕.
안녕.